가로방송했다.
예. 아, 장미 향기가
이야, 맞네. 장미 향기가,
진짜 좋아요.
장미가 또 향기가 있다, 그죠?
예, 예.
아.
가로방송 좋네.
아이고, 시원하다. 이 전체 다 구도를 보려고 하면 가로방송이 낫네. 솔바라님, 어서오세요. 네, 우리 솔바라님, 안녕하세요. 화면은 어떻게 나오는가 보자. 아, 잘 나오네, 야.
네, 잘 나와요.
야. 근데 잘 나오네,
이렇게 하니까 이제 길이 더 넓어 보이기 때문에
근데 시청자가 없다.
한쪽으로, 장미꽃으로 잘 나와요.
중요한 건 시청자가 없네.
뭐 들어오시겠죠, 뭐.
장미꽃 버스 같은 그대.
이야, 장미가 진짜 멋지게 폈네. 내가 마음 바쳐 사랑했던 그 사랑, 그대 천리 한번 그대 사랑으로 내 사랑 전해다 장미꽃 한 송이.
당신은 그 자막은 어디에 나와요?
여기 보이네. 잘 보이네. 솔바람님. 옆에 있잖아요.
아, 그쪽으로 올라와요?
야. 이게 또 우편업에 온 기분 같네, 저는. 밑에.
아, 예, 이렇게 보니까.
우편업에 온 기분. 아, 딱 군데군데 찔레꽃도 이렇게 있고, 그냥. 이쪽으로 가면 밀양 쪽으로 가는 길이야. 저쪽 가면 청도 쪽으로 가는 길이야. 로즈. 로즈. 장비 이렇게 해가 로즈 있잖아요. 이야.
사진 찍어볼래요?
사진? 당신 찍어줄게.
예, 사진 잘 나오겠다. 아니야, 앉아봐봐. 글자가 다 나오려면은 옆으로 찍어야 돼.
이거 풀고.
예.
<laughs> 글자 안 나와도 된다.
아니, 로즈는 다 나와야지.
응.
자, 찍습니다. 하나, 둘, 하트. 됐어요.
내 찍어줄게, 당신.
응. 자, 저기 딴 데가 찍 이렇게 나왔대. 아, 이거, 이가 딱 잘리뿐네.
아이고, 걔는 관계없다, 그런 건. 사람만 나오면 되지, 뭐. 뭐. 피던 물결 남실대는 어?
세로 방송으로 바꿀까?
아이. 지금 못 먹는다, 지금 있어.
그거 종료하고 새로 해야지.
종교 세례 말라고. 보기 괜찮잖아. 여기, 뭐고, 작년 겨울에 여기 걸었는데, 우리가 걷던 길인데, 그때도 꽃피가 있는데도 피가 있더라야.
어, 어,
작년 겨울에 한참 추울 때, 뭐 춥다 해도 얼마나 많이 안 추우니까, 날씨가, 요즘은. 아, 정말 장미 꽃길이 이쁘네. 단 하나, 단점이 그늘이 없다, 야. 이거 차를 갖다가 차를 통행을 중지시키보고, 그렇게 하면 좋은데, 그죠?
응, 축제를 해야지.
응.
시원한 음료 한 잔. 식용 장미로 만든 장미 음료예요. 시원하고 가세요.
어.
현재 1km를 이동하였으며 17분이 경과되었습니다.
가자. 예,
분위기 해주세요.
응. 아, 이게 뭡니까?
이거 한 잔 더 드릴게요.
장미 그입니까?
장미 음료예요.
장미로 만드는 식용 장미로 만든 음료예요.
식용 장미로 만든 거예요.
아, 다네, 야.
아, 많이 달아요?
억수 다네.
이거 드신 거는 이거에다가 5배 이상 희석해서 물 희석해서 드신 거고요.
예, 그거 물을 좀 더 타시면 돼요. 500 희석한 거거든요. 예. 시원할 때 드시면 돼요. 좋아.
이거는 콜라겐 더 가미된 거 있어가지고 어제 장미 축제 진짜 있어가지고
예. 여기 버리시고, 예.
네, 아, 맛은 있네.
와가지고
예, 맛있죠?
어제 장미 축제 했었어요.
네, 어제 샀어요.
예, 어제 토요일 하루만 했어요.
하루만 했어요.
예.
네.
아,
가수 오고 했는데 다 몰랐었거든요. 토요일 하루만 하더라고.
아,
내년에 토요일 오세요, 토요일 날.
아,
예.
아,
우리 갔다가 또 올 거거든요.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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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세요.
예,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어제 축제를 했잖아요.
아, 어제 숙제했는가?
어.
어제 우리 뭐 했지?
어제 우리 집에 쉬었죠.
술 마셨지? 술 마셨잖아, 수영장이가.
아, 지금 냄새는, 향은 좋네.
향은 좋네. 저거 좀
향은 좋은데, 저기 뭐,
사가야 돼.
아, 사가는 게 아니고, 너무 달다.
아니, 달달해야 맛있지.
너무, 너무 단 그건데. 달콤함은 유혹이다. 아, 말 그대로 달콤함은 유혹.
그래. 이거. 자,
이거는 뭐, 이거 무슨 하우스지?
감나무가 안에는, 전에는 부추 심었더라, 이가 이거.
아니, 아. 이 부추?
부추 심었습니다. 꽃만 쫙 보여줘요. 카메라를 옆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너무 길만 이렇게 보여가지고.
옆으로가. 아, 카메라. 집에 PD가 너무 요구 조건이 너무 많다.
예,
이 내 맘대로 비춰줘야 되는데.
아이고, 좋습니다. 이제 좋습니다.
와.
아, 꽃이 많이 보여서 좋다고요.
아, 좋다고.
네.
아. 여기는 꽃이 아직 약간 덜 핀 것 같다.
이쪽이 더 많이 폈네요.
이 주변이야.
예.
햇빛, 이 주변이.
이게 우리가 한 논에 마늘 농사를 지도, 한 도매에 마늘이 있어도 북쪽에 심겨 있는 마늘하고, 동쪽에 심겨 있는, 남쪽에 심겨 있는 마늘하고 마늘 크기가 달라요.
응. 응. 어. 틀려나. 아, 마늘 크기가.
예. 나중에 캘 때 되면은 한 3분의 2가 적어요.
어.
그 큰 동쪽에 있는 마늘이나 남쪽에 있는 마늘보다.
그렇지. 어떻게 다 똑같을 수가 있나요?
예. 그러니까,
어, 틀릴 수도 있고, 뭐, 그런 게인데.
네, 어제도 <laughs> 미장원에서 얘기했지만, 머리가 자라다 보면은, 한 머리지만 머리가 똑같은 길이로 안 자라고, 빨리 자라는 거는 빨리 자라고,
어, 어, 음, 음.
천천히 자라는 건 천천히 자라고, 이렇게.
우리 저 끝까지 가다 다시 돌아오면 된다, 야. 아직 일주일 안 됐지, 아직.
아, 글쎄요. 우리가 다리 넘어서 저까지도 갔어요.
일단 가보자, 가는 대로 우리. 이야, 강에 이렇게 차만 안 다녔으면 좋은데, 아, 차 같은 거.
이게 아니, 왜냐면은, 이거 토지가 있어가지고,
이 장미 꽃길이자, 농로야.
길이가 토지가
농로 도로 뒤에 차 온다, 조심해라. 저 너무 설탕 너무 많이 가미했더라. 음료수. 저게 보니까.
아따, 참 시기 달네.
왜 저래 발로 빼고 있다, 저. 저 사람 천천히 가면서 그러나.
바쁜 일이 있겠지 뭐. 빠밤, 빰, 빠바바바. 야, 하벨이 꽃을 이거 못 잡는다, 야, 내가, 야.
응.
너 빨리 걸어보냐.
너무 빨리 걸으니까. 천천히 걸어야 돼.
천천히 가면 속도가 나오나.
천천히 속도가 안 나오지. 그러니까 조금만 더 천천히.
그러니까, 이래저도 못하면서,
됐다, 됐다. <laughs> 여기 속도 안 나온다.
이래저도 못하면서,
그리고 내 혼자 갔다 올게.
라이브도 안 되고,
아이고, 또 사람 아무도 안 계신 것 같은데.
어?
아무도 안 계신데.
두 분이 지금 시청자분 계신데, 채팅 좀 남겨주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지금, 솔바람님하고 또 한 분 더 계시고,
저쪽 반대편 보이죠? 저까지 가야 돼.
아, 저도 저건 가야 된다, 우리가.
예, 예, 갔었죠.
저는 갔잖아, 우리 그때. 가자.
저쪽 끝에 가니까 장미가 막 연분홍색도 있고, 노란 장미도 있고, 흰 장미도 있고 그랬었잖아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죠?
맞죠, 맞죠, 맞지.
그 장미 모양 그거 문양처럼 생겨가 있는 거기도 있었죠.
맞지.
아이고, 안 되면 걸으면 되죠.
그렇지. 빨리 걸어보면 되죠. 안 덥나? 괜찮나?
아니, 너 확실히 양산이 좀 그늘, 대신 그늘을 해주니까.
나란, 타란, 타라라. 이 길은 장미가 없는데, 아, 있네. 있네.
아미새, 아미새, 우리 앵두가 아미새입니다. 길은 사랑인가 아미새. 작년 겨울에 걷던 생각이 난다, 여기가.
예, 예.
여기 작년 겨울에잖아요.
예.
이야, 작년 겨울에 칼바람을 맞으면서 이 거리를 갖다가 우리가 걸었다, 아이가.
아,
이야.
우리 아까 저 골프장 연습장 지나고 이래가지고.
아, 저를 빙 둘러 왔다, 우리야. 그렇지. 어이, 이 고사리 아이가 저거. 아니네. 고사리 아니지?
네, 아닙니다.
예, 고사리 아니네.
거기는 꼬사리가 없어요.
예, 고사리 아니서 시끄럽네. 고사리, 그것도 고사 뜯어 넘어가 버렸겠지. 아, 여기는 저 장비가 빈약하네. 차온대, 뒤에 차온대. 신기루 사랑이냐, 아미새야, 아미새야, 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 남자의 애간청 태우는.
이런 길이 계속 연결됩니까?
예, 여기 한 6km 가는 데, 이렇게.
어디로 갑니까, 이제? 다리 건너서요?
직진 계속 이렇게.
아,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계속 가면 청도 쪽으로 가고, 일로 가면.
꽃이 조금은 있습니까, 저로 가면?
예?
저로 가면 꽃이 좀 있습니까?
여기 꽃이 있어요. 이쪽 가면 꽃 많고 있잖아요. 우리도 대구에서 왔는데, 여기 작년에 우리가 여기 이제 겨울에 한 걸어봤어요. 걷기 있는데 이렇게 와가지고, 저 청도에서 밀양까지 이렇게, 그런 이 길로 해가지고 이렇게 걸어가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는 겨울이라는 꽃이 안 피고, 그래, 그때 이제 이게 뭐 꽃 피면 이제 한번 올랐고, 그렇게 생겼는데 오늘 와봤습니다.
예.
오늘 와보는 게 뭐 꽃이 많이 핀.
뭐, 걷는 거다 뭐 이런 거 합니까?
예?
뭐 그런 거
블로그 하시냐고.
예, 그냥 이렇게 뭐 유튜브도 하고, 이제 이렇게, 예, 유튜브, <laughs> 예, 백수천하입니다.
유튜버, 유튜버 이름이 뭡니까?
백수천하.
백수천하.
예, 백수천하. 요 구독 좀 해주세요.
예, 백수천하.
예, 백수천하.
백수.
<laughs> 예, 요 한번 보여드려라.
안녕하세요.
백수천하.
맨날 걸어 다니는 사람이에요.
예, 맨날 걸어 다니는 거잖아요. 이렇게 방송도 하고 막,
예, 맨날 산책하고.
우리도 그 유튜브는 우리는 안 하고 블로그를 하는데,
그러는 거. 아, 블로그 해야.
아, 네네.
아, 예.
이 저 많이 우리도 지금 걸어 다녀, 많이 걸어 다녀요. 우리도 몇십
아, 그래야.
예, 예.
년을 지금, 예.
아,
아, 걷기, 이제,
우리도 그래요. 그런 편이에요. 타고 이렇게
걸으시면 참 좋지.
예.
예.
그렇죠.
예.
아유,
네.
백수천하.
예.
예.
예,
예.
나중에.
예,
네.
내 아는 사람이 블로그를 하는데,
예.
예.
같이 그때 당시에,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데, 같이 블로그를 하다가 저쪽으로 유튜브로 넘어갔는데,
예.
아, 네.
놀부 세상?
놀부 세상에.
예, 놀부 세상인가?
아,
블로그 이름이,
뭐, 누구예요?
우리야
왜?
예.
산길 막길.
아, 예.
그런데 그분은 한 7만 명
산길.
맞길,
정도 되더라고.
구독자 수고야.
예.
맞길.
와.
아니, 예, 내하고 비슷하게 했는데,
막길이지. 예.
유튜브 지금 인원이 몇 명입니까?
내보고 유튜브를 하라 하더라고.
예.
나는 유튜브를 안 했거든.
얼마 안 돼. 이제 시작해가지고.
어,
그런데 우리는 한 십몇 년 했어요. 저 블로그를.
근데 이 사람 우리는 오는 사람 다 안 받아줘요. 우리는 우리 아이들 안 받아줘요.
이웃을 안 받아주니까.
왜 그냥
아, 예.
예.
뭐 부동산이고 뭐 이상한 뭐 범죄이고 이런 건 다 안 해요.
그냥 이렇게 이제 걷는 거 이렇게 저장하고 이제 이렇게 뭐 이제 이렇게 올리고 이제 그거 이제 그깁니다, 그죠?
예, 그거 안 해요. 친구 하자면 이웃 안 해요.
지리산 둘레길
우리는 안 하는 게 많아요.
아, 네.
280km 이 사람하고 내하고 둘이서 걸었고, 전국의 산들 거의 다 걸었고, 예,
야, 산도 다 걷고.
아,
그래.
이제 나이가
대단하시네요.
어,
있어서 이제는 이제 그렇죠.
이제 나이가 있어서 이제 여기, <laughs> 요런 데 살살 다니는데,
이제 산을 많이 못 올라가죠.
예.
맞아, 맞아.
오늘도 산에 갈라 하다가,
아,
어, 여름철에는 또 산이 또 많이 덥고 이러면, 뭐,
이제는 나이가 있어서.
가기는
옛날에는 막 여름에 뭐고
아.
가는데 내려오기가 또 힘드니까, 그죠?
없이 갔는데,
야, 지리산 종주도 다 둘레길 다 걸으셨네, 그죠?
예,
예.
대단하시.
그 285km.
1600 보면 우리 들어가 있을 거예요.
285km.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 우리 1601번, 1602번 한번 보자.
그거 차로 갔다가 차로 왔다가 또 집에 카로 그때 우리 한참 그 코로나 그 할 때인데 거기서 안 자고 또 집에
네. 아,
기록으로 다 남겨놨으니까.
왔다 우리 창원이거든요.
예.
또 갔다가 또 우리 계속 그렇게 스물 몇 번 했어요.
아,
22번인가 세 번인가.
어, 백수천하입니다.
백수천하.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두 분이 다닌 지 얼마나 됐습니까?
예. 이제 저는, 지금 백수고,
아직 퇴직하고 나서 계속 지금 같이 다니고 있어요.
아저씨, 어디, 뭐, 공무원이었어요?
아닙니다. 그냥, 예, 그냥 공장에 다녔습니다.
아니, 그냥 일반 산업 현장에서, 예,
와, 산업 현장에서.
예, 예, 이렇게 공장에 다니다가, 뭐 일도 하기 싫고, 막, 이래가지고,
예, 하시다가 너무, 너무 힘들게
야,
이 아저씨도 55년, 아,
일하시다.
나는 56 되는 해에
어제 6살 때 딱 그만두.
예, 예.
하기가 싫은기라. 아유, 막사차라.
<laughs> 저하고
세상
그렇지, 비슷하네요.
비슷한, <laughs>
어, 맞아요.
몇 년 되겠어?
직장생활 34년 정도 했습니다.
아, 내하고 똑같네.
예.
난 33년 3개월.
예.
교대 근무했습니다. 교대 근무, 상교대 근무.
아,
아,
아, 그
예.
그래, 상교대 근무 너무
상교대.
개인 생활이 없으니까 야간 들어가는 거야.
하기 싫어. 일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올해 몇 살 되시?
61살입니다. 얼마 안 되십니다, 저는. 아직.
아, 그래, 70 하나.
에이, 나는 70 하나.
아,
68.
내보다 10년 차가 적네.
예, 예.
사장님 완전 사모님도
우리 68.
오, 진짜
동안이신데.
아이,
동안이시네, 그래.
난
그러시나.
아, 50대로 봤어요.
71인데, 이런 뭐고, 그 생일 지났어요, 이제.
예.
만 70이야.
예.
예, 법적으로.
아.
55년생이니까.
네.
55년 양띠고 내는 개띠고.
예.
오, 건강하시고, 지금 완전
그러니까.
예.
예.
동안이십니다.
그러니까 십몇 년, 그러니까 56세 탁 그만두고,
예.
감사하게 생각하고 다니는.
예, 지금 다녔으니까 한 15년 정도 다녔네.
15년 전, 저는 한 6년, 5년, 6년 있잖아요. 그죠?
지금 유튜브 인원은 몇 명인데요?
예, 한참 재밌을 때다.
한 3,000명 좀 넘습니다.
그래, 한참 재밌을 때다.
예.
재밌어.
막 다니있어, 막.
<laughs>
아, 예.
우리는 그거 이 댓글 오면 안 달고 딱 이런 멋있다 규정이 정해져가지고 막
예.
어, 네.
그런 식으로 막 오면 오고 안 가고 이런 식으로
막 나중에 귀찮더라고. 막, 아이씨.
네네네.
<laughs>
네. <laughs> 네.
예.
한 10,000명 정도 되니까는 재밌으니까.
아, 많으시네.
뭐에 많아요.
네.
아, 그래도 많으면 진짜 많은 거예요.
<laughs> 진짜 많으시네요.
15년이지, 15년. 15년인데 많아.
예.
이제 본격적으로 이 블로그를 한 게 한 7, 8년 됐나?
그게 아까 많이 안 받았으니까.
아,
음, 네.
그건 동생이 형님, 그 카카오 스토리에다 글을 이래 올렸었는데, 그러지 말고, 이거는 카카오 스토리는 형님 게 아니니까 블로그를, 형님 블로그를 만드시죠.
예. 아,
그래, 한 7, 8년 전에 이제 블로그를 만들어갖고, 우리는 여행을 많이 했어요.
음,
우리는 이 글 쓰는 게, 뭐 블로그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둘이서, 예, 저기 제주도도 뭐 감 한번 들어가면 막 8박 9일 막 이렇게 막 있다가
음. 여행한 거죠, 이건 이제.
아.
나오고, 어차피 집에서 먹는 거나 구워서 먹는 거나 똑같으니까.
네, 맞아, 맞아. 어,
그래갖고 다닌 게, 예, 놀러 다닌 게 15년이죠.
그래도 하나뿐이니까 갚고 보내는 거.
그러니까 우리는 똑같아요. 우리 딸내미 하나 있다가 시집 보고
우리 아들 하나
예, 어,
예.
서울에 지금 결혼시키고, 예, 한 10년 전에 결혼시키고 제가 결혼한다고 와서 그래갖고 서울
아, 아드님. 아,
음, 네.
며느리 봐오고 하고 막 그렇게 이제 그게 없으니까
<laughs> 음,
이래 시작하면은,
예,
재밌을 거예요.
마음만 안 변하면은 부부가 억수로 행복해집니다.
예. 맞아, 맞아. 예.
예, 왜냐면 같이 계속 움직이니까.
예.
네, 맞아, 맞아.
예, 뭐 조금 짜증이 나고 다툴 때도 있지만 그때 뿌이고.
음, 예. <laughs> 맞습니다.
가자 하면 아침에 밥 먹고
혹시 우리 보셨어요?
아니, 우리하고 똑같아.
아니 우리가 그런 사이라서 있잖아 아침에 밥 먹고 나서 우리 나갈래 하면 바로 나와버리면
우리가 먼저 가고 있잖아. <laughs>
아, 예.
되고 그래서
예,
그리고 또 이제 부부니까
뭐 안 견줘도 되고
예,
차 타고 이렇게 어디 멀리 가잖아요.
예.
예.
가면은 뭐 정해진 날에 안 돌아와도 되고, 그죠?
맞아, 맞아. 예, 예.
예.
먹는 것도 아무거나 먹어도 되고 그게 좋아요.
예, 맞아, 맞아요. 맞습니다.
친구 부부들 한 서너 팀을 같이 이 산내 산행으로 해갖고 한 몇 년을 다녀봤거든요.
네, 아,
음.
네 팀이 같이 다녔는데 그래 다니니까 불편하다.
딱 부부끼리 다니기 최고나죠, 그죠?
예,
어,
예.
예.
맞습니다.
그래요. 그게 제일 먹기도 좋고 편하고.
네, 예.
네.
가자, 여보, 우리는, <laughs> 예, 고맙습니다, 선생님.
아니 우리는 도시락 같은 건 안 사다니까 우리도 산에 갈 때도 우리는 뚝딱 사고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래
예, 백수천하
예.
다니고 뭐
예.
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준비하고 이런 거 제가 하기 싫어요.
네, 네, 사모님 고맙습니다. 네,
응원합니다.
아이 건강하십시오.
네, <laughs>
두 분 인상 너무 좋으세요.
아이.
네, 고맙습니다.
내가 도배를 했어.
<laughs> 또, 댓글 도배를 해놨네.
댓글을 도배를 해놨어.
아유.
응,
아. <laughs> 저 선생님도 내하고 비슷하대요.
그래.
아, 75 지금 보니까
그렇고, 참.
아주 이렇게 뭐, 젊으시네 보니까. 이게 가로 방송을 해보니까 손님들이 안 들어오네.
예. 그렇네.
시청자.
세로방송. 그러네. 좀 조용하고 세로방송 하자. 그 꽃도 보여주기 더 좋고.
아, 뭐, 원래 잘 안 도.
가로방송은 실내 방송할 때 가로방송하면 좋을 것 같네. 그죠?
뭐, 여러분들, 이제 세로 방송으로 또 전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래가지고 안 되겠다. 이거 뭐, 우리 PD님 말도 이래 세로, 가로 방송을 모처럼 풀어봤는데, 영 뭐, 이렇게 뭐, 실패가 아니고, 이렇게, 아, 이거는 또 장미가 좀 빈약하다, 야.
오늘 실패했네.
절로 가면 또 낫다, 보면.
아, 예, 예.
앞에 형이나.
예.
네, 여기서 라이브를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